여기 위에 올리는 거지.
오, 오.
오, 뭐야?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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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두근두근. 유라토니의 진검승부 유토
토니와 유라의 한판 대결 유토매치! 자, 오늘은 또 어떤 게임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단순하지만 재밌는
오, 피자 토핑 막 하는, 빨리빨리 하는 그거 아니에요, 게임?
오늘은 뭐 또 획기적인 또 상품이 걸려 있나요? 제가 이길 거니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장기 프로젝트로 요걸 준비했습니다.
오, 이게 뭐예요?
럭키 드로우고요.
우와.
이긴 사람은 세 개를 뽑을 수 있고 진 사람은 하나를 뽑을 수 있습니다.
오! 그럼 뽑아가지고 뭐 상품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일 등 걸리면?
그래서 원하는 상품을 직접 정해주시면 됩니다.
어!
오, 좋은데?
잠깐만, 상품이 아니라 상금도 되나요?
어.
예.
된다! <laughs> 된다, 된다!
좋지, 좋지? 마치 용돈도 필요했는데.
일 등 십만 원?
십만 원?
그러면 일, 이, 삼 등까지 정해주시면 사, 오 등은 제가 정할게요.
오,
십만 원 된다는 거죠, 일단.
좋았어. 일 등 걸리면 되는 거잖아.
이거 영 똑, 똑바로 써야 돼, 이거. 잘못하면 우리 잘못 받을 수 있어.
이거 하나 더 쓰면 안 되나? 이 <laughs> 아, 십만 원.
이거 또 한글로 써줘야 돼. 십만 원 정.
어? 금액이 너무 커지는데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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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유라의 큰 그림이었는데.
아!
딱 걸렸네. 이렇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 등 십만 원이면 뭐 이 등은 뭐 약간 가볍게 가야지. 어, 삼만 원.
삼만 원.
피삼촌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게 아주 잘 되고 있다, 지금.
그러게.
음, 음, 음.
음.
그렇지. 음. 그럼 삼 등은 뭐 만 원 가시죠, 가볍게.
만 원?
만 원, 어.
소소하게.
저희는 이렇게 일 등, 이 등, 삼 등을 정했습니다.
그러면 사 등과 오 등은 제가 정해서 드리겠습니다.
상품 주셔도 돼요, 상품. 와!
에? 아, 진짜로?
마이너스.
아, 또 이렇게 또 차감 시스템이 있을 줄은 몰랐네.
좋습니다. 일 등을 하면 십만 원, 이 등 삼만 원, 삼 등 만 원, 사 등 마이너스 천 원, 오 등 마이너스 이천 원. 자신 있지, 유라야?
당연하지.
일 등이 나오는 순간 본 게임은 끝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이거 일 등 뽑고, 아, 진짜 이 유라야 놀자 금손이 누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유라가 또 이렇게 상금이 걸려있으면 또 잘하지 않습니까?
좋아, 가자!
가자!
어, 여기 주방장 아저씨 손 위에 피자 도우를 올려.
그 주사위를 던져서 나오는 토핑을 여기 올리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딱 던졌어.
근데 버섯이 나왔어.
버섯!
그러면 요 똑같은 모양의 버섯을 여기 위에 올리는 거지.
오, 오.
오, 뭐야. 근데 이렇게 올리다가 이렇게 떨어졌다.
아! 어.
그럼 지는 거죠.
지는 거.
좋습니다. 굉장히 쉬운 게임인데
네, 아주 쉬운 게임인데 또 균형 감각이 중요한 게임이죠.
맞습니다. 누가 먼저 올릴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유라 먼저 하겠습니다.
페퍼로니.
페페로니. 어!
오케이, 오케이. 떨립니다. 아!
두 개!
이게 토마토랑 버섯이네요. 오!
오!
오! 오!
어, 잘한다.
자, 갑니다. 오!
와!
오!
어, 이렇게 잘해?
그렇지!
아!
토마토와 버섯입니다.
나한테, 나한테 왜 이러는 거죠? 그러면은, 음.
여기서 한 번 놓으면 놔야 돼. 딴 데 옮기기 없이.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제발, 제발 연습 게임 하게 해줘.
일 대 영!
아니야!
갑니다! 그렇지. 시작에는 두 개가 좋아.
음.
피망이랑 페퍼로니죠. 일단 페퍼로니 놔주고 피망 놔줬죠!
음? 오! <laughs> 자. 아, 너 왜 자꾸 두 개 나오냐고!
똑같이 나왔네요. 페퍼로니와 피망.
자. 와!
오케이.
됐고, 페페로니죠? 음.
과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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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이렇게 게임이 끝나버리나요?
아니야, 토니. 우리 사, 세 판까지만 더 하자. 아, 그냥 한 번 나 이기게 해줘.
이미 내가 두 판 이겼잖아. 알았어. 그러면은 내가 승자의 여유. 어차피 내가 이길 거니까 만약에 유라가 나를 역전하면은 음. 인정해줄게.
아, 진짜?
그럼 유라가 오늘 나 이긴 거야.
오케이! 약간 이거 토니한테는 꼬치의 달인 같은 거지, 나한테는.
봐준다. 꼬치의 달인 죄송하지만 제가 이겼어요. <laughs> 꼬치의 달인 제가 못했지만 이겼어요. 오케이. 토마토와 버섯 나왔습니다. 일단 놓고요. 놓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얘는 왜 움직여?
똑같이 나왔죠. 토마토와 <laughs>
<laughs>
이거 물리학이야. 이거 너무나 쉬운 물리학이야. 할 수 있어. 그렇지?
예.
좋아요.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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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좋습니다.
음.
피망 나왔죠.
희망.
그러니까 얹기 되지 않아요?
둘이 정하세요.
얹기, 얹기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얹기 돼?
어, 다행이다!
야, 이런 기분이었구나.
갑니다. 토마토. 후!
좋습니다. 토마토. 얹기, 얹기 신공 갑니다.
오케이. 어, oh my god.
축하합니다.
버섯을 먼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스무스했죠? 어, 얹기 가나요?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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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실력이 늘고 있어, 유라. 아, 이거 또, 이거 또 얹으면 됩니다.
아, 잠깐, 토마토 왜 조금.
어, 어.
어, 피망.
과연 피망을 올리고 이 탑을 끝내려는 거구나.
내 탑을 끝내겠습니다.
어?
오!
정말 위험해졌다. 이거는 지금 무게중심이 여기에 다 물려있기 때문에 이거 잘못 놓으면은 여기서 저 두 개 되면은 게임 끝난 겁니다.
어. 근데 지금 끝, 끝납니다.
두 개 되면 올리지 않을게요. 그냥 진 걸로 인정할게요.
아! 아, 그럼 올려줘. 시원하게.
하, 이렇게 페퍼로니와 피망이 나왔는데
와!
아! 아!
와, 유라, 유라, 역전했습니다.
역, 역전 아니야. 동, 동점이야.
역전 아니야?
아, 이거 이렇게 될 줄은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마지막 판이잖아, 그럼.
좋아요. 이번 판 멸망전이야.
네, 멸망전.
이번 판 이긴 사람이 승리하는 거야.
오케이.
페퍼로니. 야, 이렇게 된다고?
아,
버섯과 토마토죠. 어. 어. 뜨끈뜨끈.
두근두근.
한 번의 실수도 치명적인 게임이네요.
아, 진짜 결국 지네요.
제가 일 등 뽑고 이 게임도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어디 한번 뽑아보시지?
유라야, 어떤 거 뽑을까? 일단 얘기나 들어볼게.
응, 이거.
이거?
응, 응.
이거 뽑았는데 일 등 나오면 어떡할 거야?
그럼 뭐 축하할 일이지.
오케이, 그럼 그거 뽑습니다.
오!
왜냐면 저는 세 개가 있기 때문이죠. 짠! 공개합니다. 야.
응?
오 등이잖아!
<laughs>
와, 진짜 완전 똥손 그 자체네. 이거 뽑으라 그랬는데 마이너스 이천 원 이거 갚아야지.
토니 빛.
아야!
왜? 아!
와, 나 지금 빚쟁이야.
마이너스 사천 원.
유라, 너도 한번 뽑아봐. 너도 당해봐라.
아, 나 당해보라고?
너도 오 등 당해봐라.
오케이. 유라 이거. 오, 유라는 사 등? 아! <laughs> 마이너스 천 원.
어, 그래도 사 등 나왔네.
어, 그러니까.
야, 왜 이게 부럽지? 어, 이거 마지막인데 조심스럽게 사 등 예상해봐요. 사 등, 사 등이라도.
음.
아, 이렇게 오 등이 세 개가 나와 버렸는데요.
<laughs>
그렇게 해서 이 곱하기 삼 마이너스 육천 원.
어.
이기고도 빚쟁이가 되었답니다!
어, 유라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
돈 어떻게 드리면 돼요?
아, 이건 누적해가지고
무적이요?
어, 어, 누적.
일 등이 당첨된 순간 모든 것을 정산하겠습니다.
아! 자, 그럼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십만 원. 딱 기다려.
다음 럭키 드로우 기대해주세요.